아이고, 이렇게 또 화사하게. 아이고, 이게 제, 제주도 형님 오셨네. 아, 와룡 선생, 아이고, 그래요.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 어제 검색이 잘 뭐? 어. 아니, 내가 그 저걸로 보냈는데, 피부로. <laughs> 그러니까. 아, 우리 저 작가하고 모였네.
여자가 뭐를 장려정을 내려놓기도 하더라고. 그래갖고 이게 저기 남는 거 아니네. 근데 저기 근처에다가 안 팔려고 그랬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와야지.
아니 저게
출판사 큰 출판사 사장님 여기 저 모시고 왔어요.
예, 아유, 예, 예,
저 자랑 좀 하려고. <laughs> 자랑도 할 겸.
예. 저 명함이 그냥 이거 저기 예, 양약에 또 있습니다.
예, 이게 명함이요?
예.
저, 저 누구야?
네.
저 저기 저 이름 비슷한 친구 있잖아. 제주도 가는.
한국화 물감, 한국화 물감. 이게 화산지에 스미는 게 수채화하고는 다르잖아요. 한국화 물감이.
이제 올라오면 이제 그 우리 아들 집에 가 있어.
이모가 되나 뭐가 되나.
한번 해보고 시험을 본 거예요. 이제 쓰면 써주셨네? 어, 그 판이 그렇게 개수가 있는 거라고.
다 이게 판이 따로따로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희한하다 그래서 우리는 한 판에다가 찍어내고 다시 또 그리고 그랬나 그런 거지.
먹고 달라고 뭐 뭔지도 못하겠지. <laughs> 그래요?
사장님도 모르시고 원조신데.
아, 근데 참 몰랐지. 응. 아, 됐죠? 됐어요? 자, 이제 각자 찍어. 아름다운 말씀 이렇게 올리셔.
아름다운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팔레 드 서울 큐레이터 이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김준권 선생님 개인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이 김준권 선생님에 대한 잠깐 소개가 있겠습니다. 선생님은 홍익대학교를 졸업하셨고요. 중국 루신미술학원에서 목판화 연구원과 명예부교수 역임, 부교수를 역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십칠 년에는 한국목판문화연구소를 설립해서 현재 충북 진천에서 한국적인 목판화를 지금 가장 한국적인 목판화에 대해서 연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 수묵목판이라는 새로운 우리나라, 어, 목판 장르를 어떻게 보면 개척을 하셨는데요. 어, 선생님은 이 문화가, 문화적 명맥이 짜, 그러니까 끊기게 된 목판을 다시 복원하고 다시 연구를 해가지고 선생님만의 독특한 목판화 기법을 만들어내셨습니다. 이 새로운 기법은 이전에 없던 김준권 선생님만의 어떤 작품, 작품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적 풍감을 담고 있는 작품들은 고향이나 혹은 안식처 같은 편안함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뜻깊은 전시의 주인공이신 작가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드리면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일단 작가이신 오늘의 주인공이신 김준권 화백님이십니다. 박수 맞이해주세요. 그 다음은 전 문화예술위원회 위원장님이신 김정헌 위원장님이십니다.
지금 장, 지금 위원장 아니고 전, 예,
네. 네, 전 위원장이라고 소개드렸어요.
저기 서울문화재단 이사장님. 아, 지금 현재 또.
네. 그리고 전 문화부 장관이셨던 김명곤 장관님이십니다.
전 현직
박수 맞이해주세요. 그리고 진천군 의회 의장 및 위원을 맡고 계신 염정한 의원님이십니다. 그리고 저희 갤러리 대표님이신 이선혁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 전시에 많은 도움을 주신 성기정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자리에 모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모님 인사.
네. 아, 사모님. 제가 성함이 없어서 선생님께서 직접
네.
네, 그냥 이수정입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감사드리고요. 김준권 선생님의 짧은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예. 제가 뭐 오신 분들 중에 꼭 제가 몇 분은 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에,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진천군 군청에서도 몇 분 오셨네요. 문화예술과에서요. 어, 문화예술 방면에 늘 관심을 가지신 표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동료 선배 작가님도 여러 분 오셨는데 일일이 예, 말씀 못 드리고 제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그 밖에 제 대학의 동기, 뭐 이렇게 아, 친구, 친구들 고맙습니다. 아무튼 제가 어, 이렇게 뭐 그림을 그리면서 어, 마련한 자리이긴 하지만 에, 늘 이렇게 그 저는 그림 그리는 일밖에 하는 게 없어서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오시라 그러는 게 죄송스러운데 그래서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날 때 에, 오, 저, 오 층의 옥상에 에, 조그만 음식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꼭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작품 네, 편안히 보시고요.
그림 보시고 루프 가든으로.
다 보신 다음에는 오 층에 옥상에 또 다과가 마련돼 있거든요.
루프 가든입니다. 루프 가든.
네, 루프가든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 일곱 분 중에 네 분이 오셨어요. 과반 엄청 엄청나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어디 가서 충북 출신 보기가 어렵거든요. 예. 오늘 어쨌든
오늘 우리 뭐 하기로 했죠?
접시 접시.
저쪽엔
아니 아니 아니.
그런 말을 해야 돼. 강남에서 놀려면.